일제강점기인 천구백칠 년 나라 빚을 갚기 위해 대구에서 시작된 국채보상운동 백십일 주년을 기념하는 전시회가 마련됐습니다. 군산과 목포항에서 선적을 기다리는 곡물더미를 찍은 빛바랜 사진들이 당시 일제의 수탈을 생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광재, 서상돈 선생 등이 처음으로 국채보상운동을 주도했던 대구 광문사, 반지와 팔찌, 목걸이 등을 내놓았던 남일동 폐물 폐지 부인회의 경문과 활동 장소 등이 국채보상운동이 바로 대구에서 시작됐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밖에 국채보상운동 취지서와 영수증, 그리고 김광재 선생의 상소문 등 사십여 점의 관련 자료와 복제품 등도 눈길을 끕니다. 지난해 관련 기록물 이천사백여 점이 유네스코 세계기록물 유산에 등재되면서 국채보상운동의 의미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국채보상운동을 되새기면서 또 대구의 정신문화를 이끌어갈 우리 후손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양성평등을 주제로 한 대구시민 콘텐츠 공모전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당연하게 여겨졌던 여성에 대한 편견을 꼬집는 작품과 직장 내 성희롱 문제를 짚어주는 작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콘텐츠들이 전시됐습니다.
양성평등에 대한 다양한 내용을 담고 있는 웹툰과 그리고 유씨씨 영상 그리고 사진, 이런 포스터 이런 작품들이 그 지금 전시가 되고 있고요. 그 양성평등에 대한 다양한 시각을 담고 있습니다.
최근 미투 운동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남성과 여성에 대한 역할과 편견을 깨고 동등한 의식을 확산시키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TBC 이혁동입니다.